안녕하세요, 굿딜몬입니다. 가성비 레전드의 알리 꿀템들로 가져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쓸만한 제품이 있다면 득템해보세요. 빠르게 제품 리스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책상 아래에 티 안나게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히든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데스크 히든 포켓 네트인데요. 책상 밑으로 내려가서 보지 않는 이상 전혀 보이지 않는 네트로 중요한 물건이나 가리고 싶은 아이템을 보관할 수 있는데요. 딱히 귀중품 보관이 아니더라도 데스크 근처에 복잡한 케이블들을 정리하는 용도로도 좋네요. 세팅법도 간단한데 부착 방식이 아니라 나사를 통한 세팅이 필요해서 이 부분은 튼튼함과 간편함 사이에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평점 사 점 팔 점에 누적 구백 개 이상 판매되고 있으니 필요하시면 확인해보세요. 천체 관측을 위한 입문용 망원경. 밤하늘의 아름다운 별과 달을 집에서도 볼 수 있는 꿀같은 아이템입니다. 육십 밀리미터 휴대용 굴절 망원경으로 세 개의 다리로 지탱해주고 사십오 도 제니스 거울과 금속 포커싱 마운트를 통해 정확도 높은 관측이 가능한데요. 손상 방지를 위한 황동링이 있어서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쓴 제품이고 사백 밀리미터 초점 거리 제공에 케이 이십 밀리미터 접안 렌즈까지 탑재되었네요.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은 태양을 직접적으로 볼 경우 위험하니 안전을 위해 꼭 주의해주시고 아이들을 위한 선물로도 좋으니 소중한 경험을 선물해보세요. 진공 상태에서 식료품의 신선도가 확 올라가는 점 때문에 요즘 가성비 진공 용기에 대한 인기가 굉장한데요. 차별화된 디테일을 갖춘 보관 용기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배수 진공 보관 용기로 예전에 소개드린 진공 보관 기능은 물론 하단의 배수를 위한 홈이 있는 특징을 갖췄는데요. 식품 안전 등급을 취득하여 안전하고 고품질 소재라 동결 및 부식 방지 처리되었습니다. 별도의 진공 펌프를 통해 진공 처리할 수 있는 기능으로 보다 신선도 높게 장기간 식료품을 보관 가능한데요. 게다가 바닥 배수 트레이를 통해 음식과 수분의 접촉을 줄이는 디테일이 돋보이네요. 쌓을 수 있는 구조라 냉장고 안에서 쌓기에 따라 공간 활용이 편하고 사이즈는 일 점 오 리터에서 최대 칠 점 오 리터까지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으니 사이즈별로 구비하셔서 상황에 따라 활용하기 좋습니다. 색상은 두 종류가 있으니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고 펌프의 경우 별도로 구매하셔야 하니 참고해주세요. 일반적인 메이저 브랜드 진공용기의 경우 가격대가 더 비싸기 때문에 가성비 진공용기 찾으셨다면 추천드려요.
대륙의 실수 샤오미의 간편 handheld 청소기. 책상 위에 두고 빠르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간편 청소기인데요. 한 손으로 들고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컴팩트한 사이즈의 충전 방식이라 케이블을 꽂아두었다가 사용할 때 바로 뽑아서 사용하는 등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흡입한 먼지나 쓰레기는 안쪽에 모이는 구조라 어느 정도 찰 때마다 버려주면 되고 꼭 책상뿐만 아니라 침대 위나 소파, 차량 내부 또는 바닥 매트 등 활용하기에 따라 곳곳에서 막 사용하기 좋은데요. 저는 주로 세척이 힘든 카펫을 청소할 때 활용하는데 만족도가 높네요. 건전지 타입과 충전 타입 모두 갖춰져 있으니 원하는 타입으로 선택하시면 되고 현재 누적 천 개 이상 판매되고 있으니 필요하시면 품절되기 전에 확인해보세요. 옛 추억을 느낄 수 있는 클래식한 모기장입니다. 벌써부터 모기장이 필요한가 싶지만 요즘 우리나라 날씨는 빠르게 더워지고 더위가 꽤 오래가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러면서 모기도 오랜 기간 기승을 부려서 미리미리 대비가 필요합니다. 튼튼하면서도 클래식한 감성과 모던한 감성을 함께 갖추고 있는 모기장으로 세팅이 어렵지 않고 튼튼한데요. 육각형 망사 처리로 모기나 벌레들의 침입을 잘 차단해주고 안에서의 시야도 방해를 최소화해서 답답함이 덜한 장점이 있네요. 특히 말 못하는 어린 아이들을 키우는 집이라면 세팅이 꼭 필요하고 안전한 지퍼 구조라 사고도 미연에 방지 가능한데요. 게다가 삼방향 오픈 구조에 별도의 충전 케이블 구멍과 헤드 쪽 수납 공간도 갖추고 있어서 디테일하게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이네요. 사이즈는 백이십 바이 이백 바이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에 색상은 그레이와 베이지가 있으니 공간을 생각해서 골라보세요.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하는 가성비 가정용 빔 프로젝터를 소개드립니다. 에코 레벨 조절이 가능한 프로젝터로 세 가지의 에코 레벨 조절을 통해 전력 효율 극대화에 여러 기술 특허까지 받은 만듦새 좋은 빔 프로젝터인데요. 자동 위치 기억 기능을 통해 고정된 위치에서 사용할 때 거의 티비처럼 사용할 수 있고 안드로이드 티비 오에스가 제공돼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 다양한 오티티들을 모두 이용 가능한데요. 음성 지원까지 탑재해서 편리하며 줌 기능과 게임 모드 및 수면 타이머까지 편리한 기능들은 모두 갖췄네요. 끊김없는 빠른 블루투스 연결 지원은 물론이고 무선 화면 미러링이나 하이파이 오디오 내장 스피커를 통한 풍부한 사운드까지 가성비가 뛰어난 빔 프로젝터네요. 사이즈는 이백사십칠 바이 이백오십삼 바이 구십육 밀리미터 크기로 적당하며 단순 거치부터 삼각대, 천장 등 다양한 형태로 거치가 가능하니 상황에 따라 옮겨가며 사용하시면 됩니다. 현재 스토어 할인 쿠폰도 제공 중이고 사실상 구매하면 오래도록 쓸 아이템이니 필요하시면 이번 기회에 하나 구비하시길 추천드려요.
진공 밀봉기계의 스테디셀러템을 가져왔습니다. 평점 사 점 팔 점에 누적 이천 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생활 꿀템 진공기인데요. 앞서 소개드린 것처럼 식료품 진공 밀봉의 효과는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정도로 탁월한데 이 제품은 용기가 아닌 봉투에 넣어서 간단하게 밀봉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육십오 케이피에이 흡입력을 바탕으로 확실한 밀봉력을 제공하고 방수 스마트 터치 디스플레이를 통해 정보를 쉽게 식별 가능하며 사용이 편리한데요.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었고 보라색 광선으로 확인할 수 있듯 살균 효과까지 갖추고 있어서 위생면에서도 우수하네요. 사이즈는 삼십오 점 육 바이 십일 바이 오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플러그 타입의 경우 이유 플러그 타입을 선택하시면 국내 사용에 문제없고 진공팩 열 개가 제공되니 참고해주세요. 가성비 짱이라는 한국인 긍정 후기가 돋보이며 현재 무료 칠 일 빠른 배송 중이니 비교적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극강의 간편함으로 꾸준히 사랑받는 알리 꿀템이 바로 간편 신발끈인데요. 그동안 버클형이나 클립형 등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드렸는데 이 제품도 색다른 매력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아이템이라 가져왔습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누적 오천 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인기 신발끈으로 한번 세팅해두면 길을 가다가 풀리는 신발끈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어지네요. 깔끔한 블랙과 화이트 두 종류의 색상에 백이십 센티미터부터 최대 백육십 센티미터까지 길이 타입이 구분되어 있어서 원하는 길이나 색상으로 선택하시면 되고 패키지 구성은 신발끈 두 개와 버클 두 개 및 클립 두 개로 구성되었습니다. 잠금 장치가 잠겨 있을 때 풀리지 않고 잘 고정된다는 한국인 긍정 구매 후기가 돋보이는 만족도 높은 제품이니 가성비로 하나 세팅하셔서 사용해보시고 여러 신발에 세팅해두면 삶의 질이 올라갈 아이템이라 추천드립니다. 캠핑용품 맛집 하면 일 순위로 떠오르는 브랜드 네이처하이크의 캠핑용품을 소개드립니다. 이제 날씨가 캠핑하기 딱 좋아져서 여기저기 떠날 계획 세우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아직 쌀쌀한 간절기 날씨에 사용하기 좋은 다기능 스토브가 있어서 소개드려요. 들고 다니기 쉬운 구조에 사용도 간편한 가스 히터인데요. 물을 끓이거나 요리를 할 때 사용할 수도 있고 미니 난로처럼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도 있는 멀티 기능이 강점이라 실내나 실외까지 장소 가리지 않고 활용하기 좋습니다. 사용법이나 구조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 캠핑 초보분들이라도 어렵지 않게 사용 가능한데요. 솔캠에 특화된 사이즈라는 후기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평점 사 점 팔 점에 누적 팔백 개 이상 판매 중인 캠핑 꿀템이니 퀄리티 높은 다기능 히터 스토브 찾으셨다면 딱이네요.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혹시 놓친 꿀템이 없는지 추천 영상 링크도 확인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